이렇게 또 작년에 이어서 부주장을 또 맡게 되었는데 일단 감독님께 저에게 그런 직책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 드리고 싶고, 저도 거기에 맞게 선수로서 부주장으로서 작년보다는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그냥 제가 좀 선수들하고 그런 거리낌 없이 잘 지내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좀 더 많이 보시고 저를 이렇게 <laughs> 믿어주셔서 부주장을 맡겨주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순영이 형이 이제 주장을 하게 되었는데 순영이 형을 많이 서포트 해주면서 많이 도와드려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밑에 부주장으로 있으면서 그리고 이제 고참 형들과 또 어린 선수들 그 거리낌 없이 가교 역할을 잘 해가지고 팀이 좋은 분위기 속으로 갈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작년에 초반에는 좀 이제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플레이들이 많이 못 나가지고 저 스스로 좀 부담감을 많이 갖고 있었고 좀 급해지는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올해는 동계 이제 시즌부터 잘 준비해가지고 작년에 울산전이나 그런 경기 같은 부분이 초반부터 잘 나오도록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인 건 일단 작년에 너무 부상이 많았어가지고 그냥 경기에 많이 나오지 못했는데 그런 부상 같은 몸 관리 쪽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. 팀적으로는 일단 6강? 상위 스플릿 가는 게 제 목표, 저희 팀 선수 전체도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제일 이제 해보고 싶은 팀이 제주가 너무, 선수 보강도 너무 잘 된 것 같고, 남길 쌤이랑도 예전에 많이 같이 있어봐가지고 잘 알고 있고, 그래가지고 제주랑 했을 때 좀 더 저희 이제 팀 색깔 잘 나오게 해가지고 이기고 싶은 마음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 이제 저희 경기하는 모습을 빨리 보고 싶을 텐데 저희가 이제 동계 내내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시즌 들어가면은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가 좋은 경기력으로 많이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